오늘도 우리 사는 이야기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연자분이 보내주신 이야기 시작해볼게요. 제 엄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지난날에 대한 후회를 많이 했지만 돌이킬 수는 없네요. 제 부모님은 이혼을 하셨습니다. 아버지가 바람을 피셨고 엄마는 불쌍하게 정말 빈손으로 쫓겨나셨습니다. 제가 어릴 때만 해도 정말 여자가 많이 불리했던 시절이었습니다. 양육권도 아버지가 가져오셨고 간통죄가 있었으나 명확하게 증거도 없었기 때문에 뭐 어쩔 수 없는 상황으로 그냥 제발 좀 이혼해달라고 하는 아버지에게 등 떠밀려 이혼하셨죠. 아버지 밑에서 새엄마와 같이 살게 되었습니다. 제 친어머니는 제가 고등학교 올라갔을 때 사고로 돌아가셨고 그 원망이 다 아버지와 새어머니에게로 가더군요. 그냥 행복하게 잘 살았다면 엄마가 안 죽어도 되었을 텐데 하는 마음이 너무 커서 괴로웠습니다. 새엄마에 대한 얘기를 들었습니다. 총각인 척 아빠가 속여서 만났고 애까지 가져서 당연히 결혼할 줄 알았던 타이밍에 유부남이라고 고백을 했다더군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애를 지우려고 했으나 아빠가 극구 말리고 빌어서 낳기로는 했으나 본인도 마음이 편하지는 않았다고 했습니다. 충분히 마음은 이해하지만 어쨌든 제 친엄마는 돌아가셨기 때문에 그냥 너무 미웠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새엄마라고 부르지도 않았습니다. 아줌마라고 부르다가 아버지한테 혼나기 일쑤였죠. 그러다 제 배다른 동생이 태어났고 전 그 상황이 너무 싫었습니다. 저 혼자 가족이 아닌 이질감이 들었고 가뜩이나 예민한 사춘기 시기를 보내고 있던 중에 그냥 전 가족도 없는 혼자라고 생각했습니다. 늘 삐딱선을 탔고 나쁜 친구들과 어울리며 학업도 소홀히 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다 핑계지만요. 아버지는 그런 저에게 늘 다그치셨고 전 그런 아버지가 미웠기 때문에 늘 갈등이 있었습니다. 제가 성인이 되기 직전에 아버지가 돌아가셨습니다. 역시나 사고사였고 저는 그래서 불행의 씨앗이 모두 다 새엄마의 탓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엄마도 아빠도 다 이 여자를 만나서 죽은 것 같은 느낌이 들었으니까요. 그리고 그렇게 미웠던 아빠가 죽고 나니 한번 따뜻하게 말해주지 못한 것에 대한 후회가 많았습니다. 늘 엄마를 버려서 밉다는 마음뿐이었기에 살아계셨어도 제 마음을 열기는 쉽지 않았겠지만 사람이 모두 그렇듯 배가 떠난 뒤에 후회를 하곤 하죠. 그래도 내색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정말 새엄마랑 저랑은 남남이었으니까요.
아빠라는 끈마저 사라졌으니 아주 완벽하게요. 그렇게 성인이 되고 난 후 전 더 이상 그 집의 가족이 아니라고 생각했기에 아르바이트를 해서 돈 모아 방이라도 얻어 나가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새엄마는 절대 그러지 못하겠습니다. 네가 아무리 이렇게 삐딱하게 굴어도 넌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남겨놓고 간 내 가족인데 무책임하게 그냥 보고만 있을 수는 없다면서요. 대학교도 안 가고 맨날 아르바이트나 하며 친구들과 어울려 술이나 먹는 저를 정말 많이 혼냈습니다. 도대체 왜 이렇게 나를 못살게 구는 건지 모를 정도로요. 그래서 미우면 제발 그냥 나가라고 하지 왜 자꾸 이렇게 들들 볶냐며 정말 울면서 대든 적도 많았습니다. 항상 저에게 너무나도 가혹하게 굴었었죠. 차라리 딴 남자 만나서 애 데리고 가라며 떼를 쓴 적도 있습니다. 내 동생으로 생각하지 않으니 제발 데리고 가라고요. 지금 생각하면 정말 내가 못된 애였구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새엄마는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제발 컴퓨터 기술이라도 배워서 앞가림하고 살아라 하는 등쌀에 못 이겨 학원에 등록해서 다니다가 결국 전문대까지 갔습니다. 늘 하는 말이 나도 네 인생 책임지기 싫으니까 네 밥벌이 네가 해라. 뭐라도 해서 인간답게 살아라 하는 말이었습니다. 그런 말들에 저는 이 악물고 돈 벌어서 빨리 남처럼 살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학교를 졸업하고 취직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때부터 무조건 한 달에 백만 원씩 요구했습니다. 생활비 명목이라며 무조건 이 집에 있는 동안에는 가져오라고요. 막무가내였습니다. 주변에 있는 제 친구들한테 물어봐도 이런 부모님은 없었습니다. 더군다나 새엄마니까 이제 내가 돈 버니 대학 등록금 대준 거 다 회수하려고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일단 제가 받은 것은 받은 것이니 요구하는 대로 했습니다. 정말 못되게 굴고 그 어린 아이가 누나라고 저한테 안길 때도 내가 왜 네 누나냐고 무안 준 적이 많았습니다. 그래도 그 부침성 좋고 착한 아이는 누나 누나 하며 저를 따라주었지만요. 그렇게 몇 년이 지나고 이제 제가 생각해도 나도 할 만큼 했다고 생각했을 때 집을 나간다고 했습니다. 살 부대끼며 살기 싫었으니까요. 이제 정말 남남이라 생각하며 살고 싶어서 악착같이 백만 원을 주면서도 제 돈을 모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작은 원룸을 얻게 되었죠. 갑자기 나간다 하니 당황하긴 했지만 그래, 이제 너도 너 스스로 잘 살 수 있는 것 같으니 나가서 살라고 하시더군요. 그래도 우린 가족인 걸 잊지 말라면서요. 그냥 네네 하고 나왔습니다. 속으로는 정말 후련해 미칠 것 같은 기분이었습니다.
매달 주던 백만 원을 안 주니 생활이 너무 여유로웠습니다. 사고 싶었던 옷도 사고 가방도 사고 내 삶이 너무나 좋았습니다. 진작에 이렇게 할 걸 하는 생각도 들면서 내가 너무 미련했나? 너무 시키는 대로 하고 살았나? 하는 마음에 후회도 했었죠. 그렇게 제 나이 스물여덟 살이 되었을 때 지금의 남편을 만났습니다. 크게 가진 것은 없어도 성실한 사람이었고 직업은 뚜렷하진 않았지만 미래에 대한 확신이 있었습니다. 제가 다른 것은 몰라도 어릴 때부터 이리저리 방황을 해온 터라 사람 보는 눈은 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아마 공부만 하는 범생이었다면 그런 사람이 눈에 들어오지도 않았을 겁니다. 그냥 작게 시작하자고 제가 먼저 제안했고 그가 받아들여서 결혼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다 결정해놓고 그래도 말은 해야 할 것 같아서 정말 집을 나온 지 이 년 만에 제 손으로 처음 전화를 걸었습니다. 늘 걸려오는 전화만 받다가 말이죠. 그리고 얼굴을 본 적도 없습니다. 볼 이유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냥 서로의 역할을 다 했다고 생각했습니다. 아버지와 결혼한 것에 대한 책임감 때문에 저를 그때까지 키워줬다고 여겼고 저도 삼 년이라는 시간 동안 돈을 갖다 주며 갚을 만큼 갚았다고 생각했으니까요. 그렇게 만난 새엄마의 모습은 많이 야위어 보였습니다. 무슨 일 있냐고 하니 여태 밤까지 계속 일을 하다 보니 몸이 안 좋다고 하더군요. 그냥 몸 관리 하시지 인사치레 했습니다. 걱정되는 마음도 별로 없었고요. 그런데 그때 새엄마가 통장을 건넸습니다. 오천만 원이었습니다. 웬 큰돈이냐고 물으니 네가 갖다 줬던 돈에 내 돈을 조금 보탰다고 하셨습니다. 결혼한다는 소리를 들으니 이제 줄 때 된 것 같다면서요. 뒤통수가 얼얼했습니다. 내가 늘 미워하던 대상이었는데 왜 이렇게 착한 건가 싶은 마음이었죠. 얘기를 이어갔습니다. 강제로 돈을 받지 않으면 사회초년생이라고 돈 쓰고 술 먹고 옷 사입고 그럴까봐 강제로 좀 했다. 미안했지만 어쩔 수 없었다. 그리고 언제나 말했듯이 넌 내 가족이라고 하시더군요. 네가 자꾸 마음의 문을 닫으니 열기 위해 노력했지만 쉽지가 않았고 제가 소외감을 느낄까봐 그 어린 아이에게도 살갑게 대해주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그러고 보니 늘 그 아이는 어릴 때부터 엄마 품 안이 아닌 혼자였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자꾸 누나 누나 하며 따르려고 했던 것인데 제가 밀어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도 그 아이 아직도 자기 누나 보고 싶어하고 뭐하고 지내는지 가끔 묻는다며 웃으시는데 울컥했습니다. 한번 마음으로 안아주지도 못했는데 그 어린 것이 절 그렇게 생각해주고 있다니 정말 미안하고 죄스럽더군요. 그냥 착한 척 하려고 하는 말인 줄만 알았는데 가족이라는 말이 진심이었다고 생각하니 눈물이 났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렇게 못되게 굴고 말도 안 들었는데 안 미웠냐고 물으니 너희 엄마 돌아가셨을 때 정말 가슴을 찢는 것처럼 본인도 아팠다고 했습니다. 내가 죽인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서 자기 자신이 너무 밉고 본인이 낳은 그 어린아이가 그렇게 미웠답니다. 그래서 저한테 더 애정을 쏟는다고 쏟은 게 저는 과한 관심으로 느껴져 불편했던 것이고 엄마인 척 하려고 한다며 미웠던 것입니다. 모든 얘기를 듣고 나니 너무나 미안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든 생각은 그 어린아이는 자기가 태어나서 얼마 되지도 않아 친아빠를 잃은 채로 살아갔던 것인데 저는 그런 아이에게 너무나 모질게 굴고 못되게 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렇게 멍한 저에게 새엄마는 혹시나 내가 혼주석에 앉을 수 있게 해준다면 꼭 내가 앉고 싶다는 말을 하셨습니다. 그날 집에 돌아와 정말 많이 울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청첩장을 찍을 때 돌아가신 아빠, 엄마 이름이 아닌 새엄마의 이름을 넣었습니다. 그렇게라도 하는 게 제가 할 수 있는 최소한의 보답인 것 같았습니다. 청첩장을 보시고는 너희 어머니에겐 정말 미안하지만 기분이 좋다고 하시더군요. 그래서 이제 엄마는 나한테 진짜 엄마라고 하며 안아드렸습니다. 제가 이런 얘기를 친구들에게 하면 장난식으로 돈 때문에 마음이 변한 거냐 하며 우스갯소리를 합니다. 그렇지만 그런 것은 아닙니다. 한 번도 저에게 속사정에 대해 얘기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저한테 늘 잘하라고 하셨고 늘 가족이라고 말씀하셨지만 믿지 않았고 제 스스로 선을 긋고 문을 닫아버린 것 같습니다. 이제라도 알게 되었고 인생이 많이 남았기에 앞으로라도 후회 없이 살아가려고 합니다. 제 엄마와 동생 그리고 남편과 같이요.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연은 여기까지였고요. 우리 사는 이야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